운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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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해보자 운빨 시작해보자 운빨. 반가워요. 깔기 하노 깔 깔기 하노 깔기 하노 하노이 베트남 하노이. 나 그랬어요. 나 그랬어요. 요. 깔기가 뭔 뜻이요? 깔기 깔기 깔 깔 깔 깔 깔 깔 깔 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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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 깔 깔 깔. 하나 둘 셋 넷 다섯. 뽑아. 나이스 나이스. 수리 수리 마수리 독수리 매직키드 마수리 홍수리. 홍수도 남아 안 되지. 마을리 마를린 모노. 오라 오라 골렘 오라 골렘 오라 골렘 골렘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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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르면 골라 어디를 골라 쫓아가서 잡아버려. 독수리 이글. 독수리 이글 맞나? 독수리 이글 나무 성령 이산화탄소를 흡수해서 개구리 안 나오네. 주문을 걸었어도 안 나오네. 왜 이렇게 안 나와? 변신을 해야 해. 뽑아. 나올 리가 없지요. 자, 허만 하지 말고 허만 하면 안 되지. 제대로 해야지. 제대로 해야지. 어? 너 또 운빨 확률 난리 나면 안 된다. 안 된다고 했어. 빠따면 나왔어? 빠따면 나왔으면 나 모노 가야 돼. 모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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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노. 모노는 행운석을 불러줘요. 행운석이 많이 모이면 아주 기분이 좋을 것 같지만 이렇게 안 나오면 큰 의미는 없단 말이다. 나이스 팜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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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팜. 냥냥아, 구복기 좀 많이 좀 쓰게 해줘. 냐옹 냐옹 에헤이 에헤이 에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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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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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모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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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호, 번호 아니야. 모노, 모노. 나 버렸어. 나도 밤바 나왔어. 밤바 하나로 끝판왕 될 수 있어. 왜냐면 나는 좀 이따 마마와 함께 할 거든. 밤바, 마마, 밤바, 마마. 밤바라 밤바, 맘마, 맘마. 할 수 있어. 깰 수 있어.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악마, 악마, 노가다 그만하고 빨리 와. 악마, 개구리 필요 없어. 좀 이따 뽑을 거야. 바로 뽑다. 타르 타르는 몸에 해로워. 하지만 귀여워. 내 몸이 귀여워지고 있진 않아. 렉 걸리기 시작했어. 헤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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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라라 호라라. 모노폴리맨, 모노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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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노폴리 다 이룰 거야. 너에게로 줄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됐어. 오케이, 너도 됐어. 오케이, 됐어. 오케이, 됐고, 너도 됐고. 늑대 소년 나와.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궁짜라 궁짜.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궁짜라 궁짜. 나올 때가 돼버렸다. 궁짜라 궁짜. 아, 이 기능 바꿔야 돼. 이거 빨리빨리 나오게 해야지. 왜 저기다가 만들어 놔가지고. 어? 그래 안 그래? 오늘의 운빨! 지금까지 운빨 33% 대박! 근데 33%는 뭐가 그렇게 없는 것 같아. 아, 대박인데. 대박은 대박인데. 어? 대박은 대박인데 뭐가 없다. 아! 샌드맨을 팔아버렸어. 실수를 해버렸어. 미안해. 형아가 미안해. 다 줘.
아, 딴 데서 파는 잘 안 나오던데. 나와버렸구나 늑대 소년. 아니 늑대 소년 아니고 늑대야. 근데 나 이거 왜 한 마리야? 33,000K밖에 안 없어. 그렇다면 행운석으로 해야 되는데 40이 나오는데 모노가 두 마리, 모노가 세 마리. 악마니까 마리로 하면 안 되지. 그러면 저주받지, 혼나지. 어? 명 마격체를 존중해. 악마 격체를, 인격체 아닌 마격체, 마격체를 존중해 줘야지. 응, 그치, 그치. 근데 얘는 전기만 있고 그게 없네. 그럼 내가 유지를 해줘야 돼. 충격받지 말고 냥냥이를 뽑으러 간다. 궁짜라 궁짜. 냥냥이를 뽑으러 간다. 궁짜라 궁짜. 예헤헤 예헤헤. 한 번 더 예헤헤 하자. 예헤헤. 샌드. 아니야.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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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 자리 없어, 자리 없어. 바빠 바빠. 좁아 좁아. 나 버스 타고 있는데 좁아. 아싸라비오 궁짜라 궁짜. 한 번 더 소환해. 나나나 에헤헤 야야야. 야, 기분 좋은 소리야. 기분 좋은 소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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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오냐? 진짜? 진짜? 또 이러기야 나한테? 그러면 안 돼. 그렇지. 아유, 말 잘 듣는다. 그렇지. 그렇지. 아니지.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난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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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노우볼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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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노우볼 굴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누가 나온다. 제인 떴다. 끝났다. 세팅 끝났다. 아니다, 타르가 있다. 그래도 3단계 타르 한번 뽑아줘야지. 아니, 그럼 반값도 지금. 좋아. 212. 부족해. 더 뽑아. 이럴 때 빠, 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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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그 다음 가사를 몰라.
마마! 아, 타르구나. 타르네. 담배인데. 아니야, 담배 아니야, 타르. 왜 타르인지 모르. 타르가 악마인가? 너 악마니? 악마구나. 마격치였어. 아, 어쩐지 겁나게 말 안 듣는다 했다. 어? 그러면은 진짜 악마들은 뭐 다 확률이요. 너도 확률이니? 너도 확률은 있긴 한데 딜이 왜 이래 이거. 마마. 아, 모노 세 마리는 택도 없는데. 아, 몰라, 다 파. 3단계야 나오너라. 3단계가 안 나오냐. 나올 때 됐는데 3단계. 경기로고 뒤로 하지. 왜 그렇게 낮은데. 아이씨, 하노 하노. 아니, 나부는 너 왜 이렇게 계속 나와? 나 보고 싶었어? 나오라 때 안 나오고. 자, 여기서 아이씨, 팔고 팔고 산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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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과 말고 산하머니도 말고 산적. 아, 산하머니 그래서 그렇게 지은 거였어? 아, 이제 알았네. 산냐. 사냥하러 가자. 사냥꾼아. 사냥꾼아 나올 때. 그렇지. 말 겁나 잘 들어. 이번 판 확률이 으싸라라. 에헤이, 끝나버렸어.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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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이거밖에 안 되고 골드 저거밖에 안 되죠. 끝났어. 근데 딜 왜 이렇게 약해? 나 너 1억까지도 찍어줬었는데, 어? 오늘은 왜 그래? 나 밥 많이 안 먹여줬죠? 그렇죠? 냥냥? 냥냥냥? 버스 감사합니다. <laughs> 아, 5천도 안 되네. 5천도 안 되지만. 아하. 아, 잉. 아, 잉. 잉. 아, 잉. 음. 지영이. 이겼어! 아, 뭐 이겨, 이런 거 가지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어? 이 퍼센트가 잘못된 거야, 이거. 그렇지? 얼마인데. 자, 27%. 내가 27.5%인가 그럴 텐데. 봅시다.
27.5%인가 그럴 텐데. 아닌데 이거 뭐지? 램프 아닌데? 안바 아닌데? 뭐였지? 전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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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웅소환. 그래. 27.5%. 얼추 비슷하네. 좋아, 좋아. 성공했어. 어? 이거 녹화 어떻게 꺼? 어, 됐다.